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테드입니다. 원래 오늘 컨텐츠는 이게 아니었는데 제가 촬영하고 녹화를 하고 녹화를 종료를 했는데 파일이 날라갔어요. 그래서 이런 적이 정말 가끔 가끔 있는데 1년에 한두 번 나올까 말까인데 하필 오늘 <laughs> 날라갔습니다. 어쨌든 그래서 내일 재촬영을 해야 돼서 그 컨텐츠는 제가 내일 하는 걸로 하고, 오늘은 어쩔 수 없이 클랜 상자가 또 오픈이 됐어요. 그래서 클랜 상자를 오픈하는 컨텐츠, 간단한 컨텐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오픈을 하기 전에 클랜 상자, 진짜 1등, 2등, 3등 분이 200, 300개가량 땄네요. 난 몇 개 했지 나는? 좀 보도록 하죠. 저는 거의 참여를 못해서.
입장을 잠깐 좀 들어보겠습니다.
<laughs> 어떻게 33개밖에 나는 못 땄지? 근데 제가 좀 바빴어요. 진짜로 거짓말 안 하고. 일렉트로 마법사가 출시가 얼마 안 돼가지고 12승 하고 또 많이 뽑기를 하고 제가 밤을 새는 바람에 핑계입니다. <laughs> 어쨌든 정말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주셔서 크라운 상자를 오픈을 하게끔 됐고요. 1등, 2등, 3등 메루스님과 이선장님 그리고 배님께서 상당히 좀 수고를 많이 해주셨는데, 마사로님과 아래쪽에 계신 모든 분들 다 수고를 해주셨는데 유독 눈에 띄죠, 1, 2, 3등 분께서. 그래서 저는 딱히 생각은 그렇게 있진 않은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정말 이 세 분들이 거의 다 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유튜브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이 세 분에게는 소량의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댓글이 별로 없다 그러면은 그냥 저희 A팀 클랜의 노예.
입장을 잠깐 좀.
그래서 상자를 오픈을 해보도록 하죠. 저도 지금 처음 오픈하는 건데 가보죠. 생각보다 골드는 그렇게 많이 들어가 있진 않네요. 생각보다 9장의 카드. 전설 나오고 이러는 거 아니겠죠? 바바리안? 얼음골렘. 일렉트로 마법사는 지금 현재 정확하게 출시가 안 돼서 12월 30일 오후 2시에 출시가 되기 때문에 일렉트로 마법사는 안 나오겠죠. 전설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복제 마법. 영웅이 상당히 많이 나오는데? 이거 다 영웅 카드인가 본데? 아니네. <laughs> 갑자기 포탄명이 나오네. 보통 에픽 카드가 많이 빠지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전설이 많이 나오잖아요. 근데 이거 좀 틀린가 보네.
엘리트 바바리안 필요했는데 12레벨을 달성을 할 수가 있게 됐고요. 마지막 과연 이거 에픽 카드겠죠? 레어 카드나? 아, 미니 페카가 마지막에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 끝이 아니라 저희 제 무과금 부캐 있어요. 세 번째 부캐. 그 부캐도 지금 여기에 이 클랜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그것도 진짜 날로 먹는다. <laughs> 그 캐릭도 상자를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제 부과금 자, 이렇게 해서 제 세 번째 무과금 캐릭으로 <laughs> 들어왔고요. 억양이 이상한데. <laughs> 어쨌든 클랜 상자 오픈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는 무과금 캐릭이라서 진짜 골드랑 카드 한 장 한 장이 진짜 소중하거든요. 이거 무과금 이신 분들은 동감하실 거예요. 오케이, 호그라이더, 마법사, 해골무덤. 전설이 지금 한 장도 없어서 전설 그냥 아무거나 나왔으면 좋겠네요. 진짜 스파키라도 나왔으면 좋겠어요. 아, 잠금 해제, 벌룬, 미니언, 맞네. 얼음 골렘. 어우, 전설 나올 확률? 설마. 자, 마지막! 반가워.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소량의 골드 그리고 에픽 카드가 총 5장이 나왔습니다. 벌룬과 고블린통. 네, 오늘 이렇게 해서 클랜 상자 날로 먹기 컨텐츠는 <laughs> 여기까지입니다. 많은 분들이 2016년도가 얼마 안 남았는데 오늘이 크리스마스죠. 크리스마스 다들 잘 마무리 하시고요. 좋은 추억이 되셨으면 합니다. 새해가 얼마 안 남았는데 여러분들이 2016년도에 못했던 것을 2017년도에는 꼭 해내길 바라는 의미에서 뭐 소원이나 희망 뭐 하나씩은 다짐을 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립니다.